안녕하세요. 펀드데이트입니다. 어, 최근 동남아시아가 역사상 최악의 봄더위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 방글라데시, 인도, 라오스 이쪽 기온이 사십 도 안팎까지 치솟으면서 폭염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반면 지구 반대편 호주는 때이른 가을 한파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호주가 남반구기 때문에 현재는 가을인데 기온이 팔십오 년 만에 최저치까지 떨어지면서 영하권이라고 하고 눈보라까지 몰아치면서 빠른 겨울이 찾아온 겁니다. 이처럼 전 세계가 극단적 이상기후 현상을 겪으면서 그 주범으로 꼽히는 화석연료 에너지 발전을 줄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모두가 이 당위성에는 공감을 하는데 정작 그러한 정책을 펼쳤을 때 신재생 에너지 발전이 정말 대안이 될 수 있을까? 여기에는 경제성 측면에서 논란이 큽니다. 또한 산업체계가 아직 명확하게 잡혀있지 않고 정치적 이해관계도 얽혀 있어서 트렌드를 따라가기에 좀 어렵다라는 볼멘 소리도 들리는데요. 장기적 관점에서 인류를 살리는 신재생 에너지 발전, 이 투자가 과연 수익으로도 길게 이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 펀드데이트에서는 신재생 산업에 대해서 심도 있게 알아보고요. 그에 대한 답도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서윤석 팀장 리서치 본부에서 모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갑자기 좀 더워졌잖아요. 이렇게 이상기후 좀 팀장님도 체감하고 계세요?
네. 네, 오늘 많이 덥더라고요, 갑자기.
오. 요즘 전국 방방 곳곳으로 다니시면서 바쁘게 지내신다고 하는데 요즘 대구 이쪽은 더 덥다고 하던데 올 여름에는 혹시 비가 오 일 제외하고는 계속 온다 이 얘기도 들으셨어요, 팀장님?
네. 네, 칠월에 비가 내내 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네.
진짜 오늘 주제가 딱 여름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좀 고심하게 만드는 그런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지구가 보내는 시그널이 정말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게요. 팀장님, 일단 업종 전반적인 분위기부터 여쭤볼게요. 지금 어떻게 좀 파악하고 계세요?
아, 네. 지금 신재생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여전히 뜨거운 것 같습니다.
네.
여전히 이제 글로벌 전체적으로 신재생 업종에 대해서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주식 관점에서는 이미 많은 종목들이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기간 조정은 따라올 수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업황이 워낙 좋다 보니까 향후 이 업종의 큰 폭의 성장은 계속해서 기대가 할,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의 관심은 계속해서 뜨거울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음.
어, 연초 이후로 봤을 때, 어, 이차전지 업종의 큰 폭의 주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네.
어, 최근 기간 조정을 좀 받고 있어서 주가 흐름이 다른 섹터 대비해서는 좀 슬로우하지만, 어, 하반기부터 다시 한번, 어, 큰 폭의 실적 성장을 저희가 목도할 수 있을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이차전지 업종에 대한 시장 관심이 커질 거기 때문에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태양광이 공급 과잉 우려가 좀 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
근데 저는 이게 단기 우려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밖에 풍력 업황도 지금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수주 흐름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태양광, 풍력 업체 역시 견조한 실적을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어, 꾸준히 관심을 갖고 저희도 적극적으로, 어, 대응할 계획입니다.
어. 네. 풍력 종목들도 좋더라고요. 분위기 잘 유지하고 또 태양광은 기회라고 보시는 분들도 많고 전체적인 업종 분위기를 먼저 체크해봤는데 이 기후 변화에 대해서는 모두가 정말 체감하고 있고 이거는 비단 우리 국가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각국에서 정책도 열심히 펼쳤고 글로벌 인식도 여전히 여기에 대해 공감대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글로벌 인식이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세계 기상기구 더블유엠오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발표를 하기를, 어, 지난해 지구 평균 온도가 산업화 이전보다 일 점 일오 도가 높아졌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음, 네. 아.
근데 저희가 이 tipping point를 일 점 오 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 일 점 오 도를 넘어서면, 어, 전 세계적인 위기가, 어, 찾아오는 걸로 보고 있는데 지금 그때까지 불과 삼, 영 점 삼오 도밖에 남지 않았고, 어, 이것은 결국에 우리들의 턱 밑까지 물이 차올랐다는 무서운 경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차트 왼쪽 오른쪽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매년 자연재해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과거에는 그냥 이러다 말겠지 하고 넘어갔지만 그 빈도가 점점 잦아지고 있고 그 규모가 커지면서 그 심각성을 모두가 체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구의 지금 기온, 기온도 그런 측면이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중국은 극한 강우에 시달리고 있고, 어, 이 밖에 다양한 대륙 국가에서 지금 새로운 기후변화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 아시아 개발은행인 에이디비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거주하는 십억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이런 대기오염과 폭염으로 고통받을 것이라는 추정을 한 바 있습니다.
음.
이런 글로벌 국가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회의체에서는 지금 현재, 어, 기후변화를 주제로 열띤 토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기후변화에 따른 피해와 그리고 이에 대한 공동 대응을 위해서 지금 모두가 힘을 합치는 상황이고요.
음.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이슈들이 기후변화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을 키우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진짜 모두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는 어, 지구 바깥에선 그런 일이 있었대라고 했다면 이젠 우리가 또 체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그럴 텐데 그런데 기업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경제성을 생각하면 참 답답할 것 같아요. 방향은 알겠는데 이 클린에너지 발전 단가가 경제성 이야기할 때 매번 거론되잖아요. 지금 그 흐름 어때요, 팀장님?
그 흐름은 여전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어, 저희가 자주 말씀드리는 용어지만 이 grid parity라는 용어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이것의 정의는 이 광의적으로 어, 신재생 에너지의 발전 단가가 화석 연료 에너지의 발전 단가와 동일해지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어,
근데 저는 이 시점은 이미 좀 달성을 했다고 보고 있고요. 어, 신재생 에너지의 경제성이 기존의 발전 방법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이 grid parity가 이미 어, 저희는 현실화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이 재생에너지로의 대규모 이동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금 트렌드를 보시면 전 세계 재생에너지의 발전 단가는 지속적으로 저렴해져가는 상황입니다.
오,
어, 십 년 전을 저희가 복귀를 해보시면 당시에 이제 클린에너지, 예, 재생에너지 관련 업종이 잠시 테마로 각광을 받다가 주가가 재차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때는 기업의 실적도 안 나왔지만 발전 단가 이슈도 항상 거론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엔 발전 단가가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어, 정부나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할 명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음,
하지만 최근엔 그런 분위기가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음.
어, 기술 발전으로 기존의 클린 에너지의 발전 효율이 좋아지면서 발전 원가가 저렴해졌고, 이것 때문에 각국의 재생에너지와 클린 에너지 투자 본격화가 됐기 때문입니다.
아, 계속해서 경제성이 좋아지는 방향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술 개발 그리고 많은 기업들의 또 노력이 들어가야 될 텐데 그 배경에는 앞서 명분이 없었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뭔가 국가 차원의 정책 지원이 아무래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지금 국가별로 정책적인 지원은 적극적으로 들어가고 있나요?
네, 그 저희가 뉴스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이제 지금 현재 아이알에이 법안이 많이 거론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이 아이알에이 법안이라는 것은 인플레이션 감, 감축법이라고 하고요. 좀 더 쉽게 풀이를 해보면, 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를, 어, 이제 내용으로 하는 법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현재 이 아이알에이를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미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기후변화 대응 법안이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
어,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개념이 바로 에이엠피씨입니다.
네. 그게 뭐예요?
이 에이엠피씨라는 것은 한국말로 굳이 좀 풀자면 첨단 제조 생산 세공제라는 의미를 뜻합니다.
예.
쉽게 얘기를 하면, 어, 북미에서 생산을 해서 그 생산이 되는 물량에 대해서 판매가 되면 그 판매량에, 어, 비례를 해서 보조금을 주겠다는 의미인데요.
음.
이는 다시 얘기해서는 북미에서 배터리를 만들거나 혹은 태양광 발전을 하거나 풍력 발전을 하는 기업들에게 직접적으로 보조금을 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음.
이런 에이엠피씨 때문에, 어, 북미 진출을 위한 각 기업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일 분기부터 에이엠피씨를 회계상에 반영하는 기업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거든요. 어, 이러한 것에 대해서 시장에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특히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마크롱 대통령께서 이 프랑스의 재산업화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녹색 산업법을 들고 일어섰습니다.
음.
이것은 결국에 일자리 창출과도 연결, 연결이 되는데요. 이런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배터리, 태양광, 풍력과 같은 친환경 기술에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어, 세금을 공제해 주겠다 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음.
이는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각지 분위기도 대동소이하고요. 이런 유럽판 아이알에이라고 불리는 씨알엠에이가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밖에 중국 역시 계속해서, 어, 탄소 저감을 위해 적극적인 모습이고요.
아.
이렇게 글로벌 국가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듣기로는 화석 연료 비중이 아직도 월등히 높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것이 이제 앞으로 클린 에너지의 잠재력을 방증하는 거기도 할 텐데, 그럼 향후 에- 클린 에너지의 비중은 지금 몇 퍼센트에서 한 어느 정도나 커질 수 있다고 보세요?
어, 지금 현재는 상당히 낮은 분위기는 맞는 것 같고요.
아,
지금 여기 왼쪽 차트를 보시면, 어, 지금 클린 에너지 비중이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네. 예.
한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천삼십오 년에는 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갈 거로 보고 있는데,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역사상 처음으로 이 세 대륙이 동시에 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오, 음,
미국과 중국, 유럽이라는 큰 대륙이 이렇게 한 방향으로 움직이면 그 산업은 하나의 빅뱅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클린 에너지라고 보고 있어서 여기서 큰 upside를 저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일단 기대가 좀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 시장이 얼마나 커질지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기업들도 지금은 이제 주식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 상장사들의 움직임이 예전에는 굉장히 적었었잖아요. 그리고 정확하게 클린 에너지를 이 기업이 한다라고 분류하기도 참 어려웠고요.
네.
근데 이것이 점점 명확해지면서 이 시장도 더 커질 것으로 좀 기대해도 괜찮은 걸까요?
네, 그 너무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 결국에는 저도 분명히 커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아래 차트를 보시면 그런 거를 정확히 좀 방증을 할 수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요.
음.
이 의미 있는 차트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색 실선 차트가 뭐냐면, 어, 글로벌 석유 기업의 시가총액을 다 더한 숫자를, 어, 시계열로 나타낸 차트인데요.
네. 아.
어, 천구백팔십칠 년에 글로벌 석유 기업의 시가총액 합을 보면 육십오조 원 정도 됐었습니다.
네.
근데 그런 석유가 발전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달성했을 때 그게 한 이천칠 년 정도였거든요. 이때는 시가총액 합이 구백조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음. 오.
제가 아까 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 년에는 이 클린 에너지 산업 시가총액 합이 백이십삼조 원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천삼십오 년에 만약에 이런 클린 에너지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과연 이 석유 기업의 합산 최고치였던 구백조 원을 못 뚫을까라고 생각하면 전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쯤에서 좀 본질적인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클린에너지 상장사들의 시총이 점점 커지고 있다. 어, 정말 과거의 화석연료 에너지 기업들의 그 막강한 시총을 뚫어낼 것인가, 이것이 관전 포인트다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클린 에너지 산업을 하는 기업들에 대한 뭔가 정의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네.
클린 에너지에서 이 클린을 어떻게 좀 정의해서 기업을 분류하는 게 맞다고 보세요?
네, 그 클린에 대한 정의는 정말 제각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운용에서 특히 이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에서, 어, 이제 정의 내리는 클린은 일단은 동력원에만 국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네. 네. 어,
어, 기존의 석탄에서 석유로, 그리고 현재는, 어, 이런 클린 에너지인 태양광, 풍력 등으로 지금 동력원이 바뀌고 있는데, 이러한 변화가 따르면 다른 변화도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음,
어, 이러한 저희, 저희는 이 클린 에너지가 바뀌면서 변화하는 시대상도 다 클린으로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동력원이 변화하게 되면 네트워크나 운송기관도 변화하게 됩니다.
음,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인쇄 방식에서 전화, 그리고 지금은 아이오티 시대가 됐죠. 그리고 운송기관 측면에서 봤을 때도 기존의 증기기관에서 내연기관, 그리고 현재는 친환경차로 다 바뀌었습니다.
음.
저희는 이런 클린이라는 개념을 이러한 변화를 모두 망라한 개념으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팀장님도 전기차 타세요?
저는 내연기관차를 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저도 아직 타고 있는, 다음에 바꾸실 땐 전기차 고려하실 거예요?
네. 네, 그, 네, 전 탈 계획입니다.
어, 저도 그렇게 또 계획을 하고 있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계획하고 있잖아요. 다음 차는 이제 전기차다. 정말 세상이 많이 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그 클린의 범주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범주보다 훨씬 더 넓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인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계속해서 상품 말씀해주고 계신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 여기서 투자하는 카테고리를 좀 더 세분화해서 투자 대상을 알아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구체화한다면 어떻게 좀 범주를 나눌 수 있을까요?
네, 그 저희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는 크게 네 가지로 카테고리를 분류를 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클린 에너지, 그리고 클린라이프, 클린 모빌리티, 그리고 클린 아이티 이 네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일단 클린 에너지는 정말 저희가 이름에서도 직관적으로 알 수 있듯이 수소, 풍력, 그리고 태양광과 같은 어, 신재생 에너지를 의미를 하고 있고요.
아.
그 클린 모빌리티는 저희 아까 말씀 주신 전기차, 그리고 뭐 수소차와 같은 친환경차 관련 업종을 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 밖에 클린 라이프와 클린 아이티 같은 경우에도 클린 산업을 가능하게 만드는 인프라에 해당되는 섹터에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 클린 라이프는 스마트 공장, 언택트와 같은 어떤 스마트 라이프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클린 아이티를 보면 아이티에는 다양한 섹터가 존재합니다.
음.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등 여러 섹터가 있는데 저희는 이 중에서도 어떤 클린 산업의 인프라에 해당하는 반도체에만 어, 적극 투자할 계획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세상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네.
일단 친환경 차를 생산하고자 하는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벤츠, 비엠더블유 등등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 이런 업체들이 지금 현재 내연기관 생산 중단 의지가 상당히 강한 상황입니다.
네. 음.
오른쪽 하단 차트에서도 볼 수 있듯이, 그리고 그 왼쪽 오른쪽 사, 그 차트를 보시면 왼쪽을 보시면 지금 대부분 나라나 그 자동차 업체들이 다들 내연기관 판매 금지를 지금 동시에 외치고 있는 걸 보면 그걸 알 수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이 밖에 오른쪽을 보시더라도 이건 풍력, 어, 설치량 그 예상 추이입니다.
네.
근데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보면 이런 친환경에 대한 글로벌 관심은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는 이러한 다양한, 어, 투자 기회를 잘 활용해서, 어, 수익률 제고에 신경을 쓸 계획입니다.
네. 클린 에너지 네 개 범주까지 넓혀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범주까지 클린 테크가 이제 펼쳐지고 있다라는 측면을 이 상품을 통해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 오늘의 또 주인공으로 이야기 나눠보고 있잖아요. 지금 현황까지 총망라해서 마지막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현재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를 적극적으로 운용을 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카테고리 중에서 이 클린 에너지와 클린 모빌리티에 집중해서 투자하는 펀드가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이 밖에도 클린 라이프와 클린 아이티 역시 이 클린 산업, 신재생 산업과 연관된, 연관된 종목을 잘 screening을 해서, 어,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는 좀 감히 말씀을 드리면 이 국내에서 유일한 그리고 가장 순수하고 퓨어한 이 클린 에너지에 집중 투자하는 펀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어, 투자 유니버스 역시 점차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어, 그 말인즉슨 이 재생에너지, 클린에너지 산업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이 산업에 진출을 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어, 이 말인즉슨 이 클린테크 펀드를 운용하는 입장에서도 투자 기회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이 아래 차트, 이 표를 보시면 현재 펀드의 어, top 십오 구성 종목과 비중입니다.
네.
현재 펀드 종목에서도 살펴볼 수 있듯이 정말 클린 에너지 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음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어, 지금 현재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는 어, 이천이십일 년 론칭 후 약 이 년이 지난 상황입니다.
네.
어, 클린 산업, 신재생 에너지 산업에 대한 성장성을 믿고 투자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제 생각에는 가장 적합한 펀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클린 산업 내에서 적극적으로 다양한 투자 기회를 찾아서 어, 수익률 제고를 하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어, 앞으로도 이 미래에셋 클린테크 펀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클린테크 여기에서 아이티 범주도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아는 삼성그룹주도 들어가 있고, 우리가 너무 친숙하게 생각하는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부터 해서 뭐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종목의 구성 종목 그리고 비중까지 좀 참고를 하시면 어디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힌트를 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 좀 쭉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이 당위성 그리고 수익성까지 이어질 수 있는 이 긴 흐름에 좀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공감대가 있으시다면 많은 분들 또 질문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우리 또 팀장님이 댓글 달아주실 거니까요.
네.
여기에 대해서 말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팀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당위의 문제가 된 친환경 시장에 대한 투자, 여러분들도 정말 관심이 많으시죠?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이 과제, 범주 자체가 너무 광범위하고 명확하지 않아서 기존에는 어, 알겠는데 뭔가 선뜻 투자 대상을 정하지 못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서서히 그 시장이 좀 체계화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수익성까지 낼 수 있는 방향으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클린 에너지, 클린 모빌리티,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클린 라이프와 아이티까지 해서 방향성에 대한 공감대가 있으시다면 명확하게 클린테크 펀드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는 추가적으로 답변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할게요. 고맙습니다.